안녕하십니까, 와써버스입니다. 네, 자, 오늘 출근하는데요. 현재 시간 다섯 시 십팔 분입니다. 오늘은 일곱 시경에 첫 차가 있어요. 네 탕 있고요. 조금 일찍 나가는데 뭐 늘 그렇듯이 <laughs> 어, 오늘은 그 추석 연휴가 이제 끝난 첫 번째 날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견습 받으시는 두 분이 다 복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총 네 명이 되고요. 뭐 한 분은 뭐 배차 일정을 받아놨기 때문에 그냥 세 명으로 하죠. <laughs> 오늘이 십일 일차, 십이 일차죠. 예, 십이 일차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몇 일차, 몇 일차 하는 거는 순수하게 출근한 날, 예, 빨간 날, 쉬는 날 빼고, 예, 순수하게 출근한 일수만으로 지금 십일 일차, 십이 일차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렇게 보면은 한 이 주가 다 합치면 한 이 주가 넘었네요. 네, 그런 상황이고, 오늘은 비가 어제 저녁에 그냥 가랑비 하나 날리듯 그렇게 왔는데 밤새 비가 왔나 봐요. 현재도 어, 가랑비처럼 내리고 있고 노면이 다 젖어 있고 그렇습니다. 네. 사실상 막상 가서, 어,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을, 어, 뭐 미리 해야 되는 것 외에는 크게 전달할 드릴 내용이 없죠. 뭐 지난 차 같은 경우에는 예상 적중이 두 개나 했죠. 아마 두 탕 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 느닷없이 안전사고에 대한 얘기를 했죠. 대형 사고가 될 뻔한 그 사람이 그럽니다. 상황을 얘기했더니, 아니 버스가 가고 있는데 옆에 와서 박는 거는 상대방 잘못 아니야 그러는데 차대 사람은 어, 과실이 잡힙니다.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 뭐 지난 어제 엊그제 같은 상황은 뭐 어떻게 보면 뭐 빠른 조치를 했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할아버지가 뭐 다친 곳 없이 그냥 쓱 어깨 정도만 된 정도, 그냥 버스가 옆에 가니까 좀 비틀비틀 하셨어요. 비틀비틀 하다가 어깨가 이제 슬쩍 버스에 닿은 걸 제가 봤고, 당시에 이제 비틀비틀 하면서 쌀포대가 떨어졌고, 쌀포대 값을 변상해 드렸고, 다소 제가 막, 어, 사고, 대형 사고 뭐 이렇게 단어를 꺼내니까 그거 사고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제 입장에서는, 아, 견습사원 입장에서는 그러한 작은 사고조차 조심해야 된다, 뭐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아, 저거 사고였어 라고 인지하실 필요는 없어요. 사고는 아니었고 도의상, 아, 예의상, 예, 쌀값을 변상해 드린 사건입니다. 예.
어.
강동 선배 견습형 장인.
형님. 예. 가고 있어요. 전, 전화? 지금 나오실 타이밍이 아닌데? 어, 오늘 저거야, 일, 일곱 시가 저거, 일곱 시쯤이 첫 차잖아요. 근데 지금, 지금 다섯 시 반인데? 다섯 시 이십 분인데? 그냥 여섯 시까지 오시면 되죠, 뭐. 어. 예. 아, 진짜. 아, 진짜로? 어, 이거. 암사대교요? 여기, 이건 미사대교 아니고? 암사대교야? 암사대교는 안 건너가는데? 고속도로로 가죠. 어, 저기 어디서 가냐면, 강일 아이씨 지나면, 이자로 들어가요. 예, 예. 예, 예, 좌회전. 어, 알았어요. 형님 주소 남겨줘요. 골프, 고덕. 알겠어요, 형님. 아, 대충, 대충 지금 가면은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예. <laughs> 얘기 들으셨죠? 예, 견습 형님인데, 어, 배차반 형님인데, 나가려니까 차를 앞뒤로 막아놨대요. 그래서 저보고 지나가는 길에 좀 태워서 오라고, 그런 상황입니다.
한 시간 맞나? 두 시간 맞나?
다음 정류장은
아, 아, 이거 이거
음.
이유 면제된
이제는 이제 자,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뭐 퇴근은 벌써 했습니다. 사실은 한 네 시 반 넘어서 그 정도에 퇴근을 했는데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어, 식사를 하고 우리 동기들끼리, 아, 동기가 아니구나, 선배 형님하고 동기하고 동생 동기하고, 아, 식사를 하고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자, 오늘은 운행을 못했어요.
현재 주행도로는 오른쪽 고속도로에
<laughs> 안 시켜주더라고. 안 시켜준 이유가 있습니다. 음, 바로 위에 선배 형님이 배차 날짜가 나왔어요.
뭐 십삼 일, 십사 일 이러다가 십오 일로 확정. 예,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막판, 막판 스포트라 그래서 집중적으로 좀 교육을, 어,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네 탕 중에 세 탕을 형님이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기회가 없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차순위가 접니다. 차순위가 저기 때문에 내일은 한 뭐 한 두 탕까지 하지 않을까 그렇게 사부님이 얘기하시는데 또 내일 돼봐야 알겠죠. 아무튼 오늘은 무탕, 탕을 못 뛰고 그냥 앉아있기만 해서 꼬리뼈가 아파요. 하도 앉아있으니까 여러분들 여덟 시간 앉아있어 보시면 진짜 아픕니다. 할 일도 별로 없고 핸드폰이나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어? 어디쯤 만나 한번 보기도 하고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구경도 하고, 근데 엉덩이가 아파. 예. 그런 상황까지 갔는데 아무튼 참 우리 형님이 그러시는데 세 탕은 힘들다 얘기하는데 저는 두 탕까지는 견딜만 하더라고요. 근데 세 탕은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앞에 시속
근데 하루 네 탕도 뛰어야 되고, 어, 세 탕 뛰는 날도 많고 그렇다고 하는데 참 그래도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단 나아요. 왜냐면 그 운전석 쇼바는 들, 이게, 어, 쇼바 때문에, 에어 쇼바 때문에 덜컹덜컹 하거든. 그러니까 엉덩이가 가끔씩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앉을만 한데 그냥 앉아 있는 일반 의자는 아 힘드네요. 아무튼 잘 견뎠고 오늘도 참 도로 위에서 이슈가 많습니다. 예, 뭐 일일이 다 열거드리기 뭐하지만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런 이슈들이 많아요. 갑자기 끼어드는 애, 어, 반대편에서 손 들고 버스 세워달라고 하는 사람, 정류장에 이정표 뒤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어, 손 흔드는 사람, 어, 그 다음에 하차벨을 누르는데, 어, 지나가는데 하차벨을 눌러서 지금 세워달라고 하는 사람, 별의별 사람 많고요. 별의별 이슈가 하여튼 도로상에서 많네요. 그냥 자가운전할 때, 승용차 자가운전할 때는 뭐 그럴 수도 있어 라고 이제 넘어갔던 것들이 버스를 하면은 굉장히 신경이 쓰이니까 하나하나 잘 봐야 된다 라는 게, 어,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차체가 높고 크다 보니까, 어, 사각지대가 생겨요. 예를 들어 아까처럼 반대편에서 손을 들, 반대편에서 버스를 타겠다고 버스 앞을 가로질러 가면 잘 안 보입니다. 특히 키 작은 사람들은 진짜 잘 안 보이거든요.
하여튼 그런 것도 또 조심해야 되고, 갑자기 오토바이 튀어나와, 자전거 튀어나와, 뭐 별의별 거 많습니다. 예, 차가 버스가 가는데도 앞질러서 그냥 뭐 장 보러 가시는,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 와, 아무튼 이런 것까지 다 극복해야, 어, 버스 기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저도 노력해야 되겠죠. 자, 오늘 종일 비가 내립니다. 오후 들어서는 빗줄기가 조금 더 굵어졌어요. 근데 더 심하게, 더 약하게 내리지도 않고 계속 일정한 속도로, 일정한 양으로 내립니다. 축축합니다. 저도 오늘 뭐 비를 좀 맞아 가지고 머리도 젖고 그랬는데, 어, 빨리 가서 좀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촬영 여기까지 하고요. 또, 어, 내일 이슈 또 카메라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대 여러분, 견습사원 여러분, 버스를 준비하시는 여러분, 무조건 화이팅 하셔야 돼요. 이거 화이팅 해서 극복하셔야 됩니다.